응.
딱 놓여 있으면 사람들이 여기다 돈을 많이 넣어.
제 센터보드에 다 넣어야, 놔야 될 것
응.
그럴 수도.
같아.
아니, 센터보드에다 못 놔요.
못 놔요?
건물을 찍을 때 이 돌이 앞에서 놓으면 안 돼.
아,
그 천사가 얘를 자리를 잡아주더라고.
네, 예. 네,
아,
돌을 어디다 놔을까 하니까 저쪽에다 한쪽에다 딱 자리 잡아.
음,
아, 예,
거기다 딱 자리 잡아. 응, 건물을 찍을 때 이게 건물이 여기 있잖아.
예,
그러면 건물 옆에 이게 같이 찍혀야지.
아하.
건물 앞을 탁 나와. 한, 한 팽도 틀어지거나 이러지 못하게 딱 장소를 딱 잡아줬어요.
하나님 뜻이, 음, 음,
어, 그래서 그 자리를 준비해놨어 지금.
예,
어. 이 돌을 갖다 놓으면요. 요, 여기서 요 돌 높이까지가 몇 메다인지 알아요? 때까지가 몇 메다인지 알아요? 여기 봐요. 여기 보이죠?
네, 삼 점 삼이고, 예.
어.
일 점 이.
일 점 이.
예, 또 여기서.
아니, 아니, 이 점 일. 이 미터 십.
아, 예, 이 점 일이네. 예, 이 점 일이고, 예, 삼 점 사.
음, 삼 점 삼. 어. 그러면 뭐예요?
예, 오 점 사.
오 점 삼 미터.
오 점 사. 여, 여기서 이게 또 있다.
예, 오 점 사.
예.
어.
그것도 뭐,
십 미터.
대단히 높아요. <laughs> 한 육 미터 정도 돼.
천사가 정해주는 대로.
예.
그 쳐다보면요, 아주 위압감이 생겨요. 근데 어쨌든,
형님, 이거 보시면요. 저번 앞에 허성희 회장이지 않습니까? 허성희 회장이 왜 그날 올려나면 미국 들어갔다가 이 문자 보내온 겁니다. 음. 그날 수고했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 답 보내놓은 게, 회장님 하늘문설계는 회장님께서 완성하시도록 마무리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해놨습니다. 본인이 다른 사람이 아무리 저 능력 없는 설계사가 일억 같으면 자기도 일억 받겠다 이겁니다.
그때 그 사람, 한 다음에, 한 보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여기하고 맞춰놓으면 아마 어마어마한 큰 작품 될 겁니다.
그분도 백궁에 뭐 뜻이,
이,
아니요. 그 왜냐하면요.
예, 그걸 알고,
딱 다른 게 총재님과 같은 집안이라고.
아, 아,
자기 꼭 총재님 백구십다 그냥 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오면은 설계할 사람도 또 천사 테스트야.
그렇죠.
어, 그래서 정하죠.
지금, 음,
아, 해야죠.
어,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아, 그, <laughs>
어, 설계, 설계할 사람도 천사.
아, 오셨어요? 예. 아,
그, 그 얘기를 그대로 했습니다.
아, 아.
예.
천사 테스트를 해보고,
어, 천사 다, 뭐, 그, 건축업자도 그렇고, 설계도 그렇고, 다 천사 테스트. 공사하는 시기도 천사 테스트.
예.
음,
이 건물 사이즈도 천사가 정한 거니까, 우리가 정한 게 없어요.
음,
건물 사이즈도 천사가 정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이거 이제 갖다 놓으면, 이게 어느 절에도 이런 게 없어.
예.
아, 있을 수가 없죠.
교회도 이런 게 없어.
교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 수가 없죠. 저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 돌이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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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셨지? <laughs>
저기,
돌이 내 때문에 하늘에서 내 백궁에서 내려와가지고 태평양 바다로 들어가가지고 내한테로 오는 시기가 정해져 있는 거야.
그랬지. 아, 네. 맞아.
이게 돈 가치로 치면 그때 이 회장 얘기 들어보면요, 이 운반비도 안 되는 거예요.
운반비도 안 돼.
마음에 안 든다.
이게
이게 통관하는데 어마어마한 힘들다.
아,
불가능한 게 와 있다니까. 불가능하게 바다와 바다를 건너서 국경을 건너서 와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내려놓기는 왜 거기다 갖다 놨냐.
그렇죠. 음,
그 이유가 있어. 여기 갖다 놨으면 벌써, 벌써 쌍끌이어서 쌍끌이 어선들이 이거 다 발견해가지고
응.
음, 음, 음.
가져가. 바닷속에. 우리는 잠수부들이 순간을 드나드니까 거기는 바다가 깊어요.
그날, 그거는 그 얘기 들어보니 끄집어내려 하다 보니까 이게 포크레인 뭐 대지나 사람 동원하고 거기, 거기 그 세관 통과 한국 들어가도 통과할 돈이, 뒷돈이 엄청 들어요.
삼백 명. 아, 불가능해. 어, 그러니까 이걸 밧줄로 삼백 명이 묶어가지고 물속에서 이걸 삼백 명이 잡아 당기는 거야.
우와.
바다 속에서 끌려 나오는 거야. 이게 비행접시에서 바다 속에 넣어놓은 거야. 수장을 시켜놓은 거야.
이야.
얘기 들어보니 굉장하더라고.
굉장한 돌이야. 이거는 불가능한 거야. 국경을 나올 수, 벗어날 수도 없어.
그렇죠.
왜? 자기 나라의 보물을 함부로 가게, 가져가면 되겠어.
예.
누구든지 보면 보물인데.
사진을 너무 멋있게 찍었다.
응? 아, 이걸 이 사람이 찍은 거야.
사진도 너무 멋지게.
이, 이, 이 석공이.
아, 아, 아,
석공에 가서 찍어가지고 자기들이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걸 찍을 때는 요 숲이 안 보이게 찍어야 돼.
그렇죠.
아, 맞습니다.
내 말 이해가요?
아, 그러네. 예.
그거 안 보이게 찍어야
맞아, 맞아.
저는 한번 너무 그래.
되고, 요 뒤에 어떻게 이게 짓느라고 뭐 우리 기계 갖다 놓은 거 이거 안 보이게 찍어야 돼.
예. 네.
이건 이해가죠? 그래서 약간 서툰 모습이 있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어. 서진이 저 사진 가져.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법무사님 그거 적어 있어.
아,
이렇게 가져오세요.
이래 가지고 놔둬.
아, 그렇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왜 이대로 대입을 못하냐 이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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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자 봐요. 이렇게 대입해야 돼.
어,
예,
이 뒤에 뭐가 보이면 되나?
그렇지.
예.
맞아요, 맞아요.
이거, 이것도 안 보이게 해야지.
예, 예,
그래.
그거 좀 적게 나왔지.
예.
이거, 이거는 지지가 안 나오게.
이게 저 사진보다 특별히 잘.
음.
요거는 좀 제대로. 여기에다 이거 하나가 더 붙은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걸 더 작게 만든 게 옆을 빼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예, 예.
비교해보면. 돌이 작아졌죠.
음, 그런,
좀 위로 올라갔으면 좋을 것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아, 그렇네.
이걸 축소시킨 거야. 이걸 넓히느라. 이것 때문에.
음,
이거에 비해서 이게, 이게 다 안 나오니까 돌이 작아진 거지. 이거는, 그죠? 처음에 이렇게 만들게 한 거예요. 요리 했는데 이 사람이 난간을 다보탑 석가탑처럼
음,
같아요. 예.
붙인 거야. 더 고급을 하더라고. 응? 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너무 단순하다는 거야. 어때요?
허전합니다.
좀 허전하죠?
예, 저게 낫습니다.
<laughs>
어.
예.
그래서 이 돌이, 이 돌이 실제적으로
예.
사진은 이게 정말 잘 찍었네.
잘 찍은 거예요.
예.
여기에도 요거만 안 나오게 옆으로 살짝 당겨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거 만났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우리 눈은 까탈스러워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보죠?
맞아요.
나는, 아, 이거 잘못 만들었구나. 딱 본 순간에, 아, mistake야.
네.
딱 보여.
이걸 조금만 크게 해버리면 되잖아. 좀 크게 해버리면 이걸 가리잖아. 아, 맞아, 맞아요.
예, 맞아요.
어, 이거 있는데 이만큼 오게 하면 가려지고 이 그림이 더 커지고 웅장해 보이지.
음,
왜 이거 나오게 만들어?
음,
어, 맞아요.
어, 그래, 그래. 어, 그런 것이 이, 이 사람들이 정성 부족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요걸 갖다가 저렇게 할 때도 들어보죠.
네,
이것도 이 사람이 만들어 왔는데 이게 나오면 안 돼.
예,
그래, 언제부 이 돌보다 더, 어, 저기 뭐가 우아함과 그런 것이 이 돌이 훨씬 낫네. 예, 예.
나왔잖아요. 어, 그냥 이거는 너무 이것 때문에 이걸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걸 팍 줄인 거야. 저 봐요. 얼마나 이거는 커.
그래, 이런,
음,
웅장하고.
이, 이 사진이 이대로 하시는데 각을 만들면 안 됩니까?
아, 이대로 하는데 각을 만들지.
응, 응.
배열을 그렇게 안 쳤다는 거지.
그렇지,
아,
음, 음.
그렇지.
그대로 이 돌이 줄어서 나오대.
<laughs> 아니, 사진으로 저가 잘못 찍었
에? 아, 이거, 이걸 만들려니까 이거는 조금밖에 안 나오잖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 넓이가 이만큼 나오니까 이걸 줄인 거야.
그랬구나.
그러니까 뒤가 보이고 이게 더 많이 나오고 막 그렇게 된 거죠.
어,
그러니까 나는 사진을 봐도요, 모든 걸 다 한꺼번에 다 봐.
참 예리하시,
우리 네 사람은,
음,
대단하시.
예, 그렇죠.
일반 사람들은 이런 걸 그냥 봐요. 근데 나는 구도적으로 완벽해야 돼.
그냥 이, 이거 갖고 저는 이거 생각도 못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우리 나도 생각,
어, 이거 흉, 이거는 흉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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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이게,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를 간을 본다 그래.
예, 맞습니다.
이거, 이거를, 이거를 풍수에서는, 풍수에서는 이게 엿본다.
음, 음, 음.
아, 아,
엿본다. 그래서 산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북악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사진 편집을 다시 해야 되겠다. 예, 예,
북악산 청와대에서 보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서울 시내에서 보면 북악산 뒤에 이런 산이 있어. 세금대게 비봉이 보여.
음, 아, 그게 안 좋구나.
아, 이게 왼쪽이라서 중국이야. 그래서 중국의 지배를 이 왕실이 받아야 되는 거야.
예.
무슨 이해가죠?
음,
응? 중국의 지배를. 그래서 이 경복궁 정문에서는 이게 보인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건 중국의 지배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아, 아,
북에 꼭 왼쪽에 있어. 청와대.
음,
북악산 왼쪽에, 아, 왼쪽에 항상 있어요.
음,
오른쪽에는 없어. 오른쪽에는 악산밖에, 낙산밖에 더 있어?
음.
청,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국의 지배는 안 받는 거지. 미국에 그냥 동맹관계지.
청와대를 높이 지을 걸.
그렇죠. 맞, 맞습니다.
실질적인 여기는 조공을 바쳤거든.
맞습니다.
예.
중국에.
아, 야, 오늘 이거, 아,
조선시대 때. 그래서 이걸 겹, 겹눈질 한다 해서 겹산인데 이렇게 격산이 있으면 안 돼요.
아하.
격산. 옆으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다.
음,
이렇게 감시한. 그러니까 집터에서 앞에 있는 산에 뒤가 보이면 빚쟁이가 돼.
예,
음,
빚쟁이.
예.
어. 뭐 은행이 됐든 어디든 벗어나질 못하는 거야.
아, 아, 아,
언제나 평생 동안 빚쟁이에 살다가 죽어.
음.
앞에 산이 있는데 뒷산이 보이면 안 되는 거야.
예.
<laughs>
앞에 사는 괜찮고,
어, 앞에 산은 안산이니까 좋지.
예.
남산이 이렇게 있는 건 좋은데 남산이 있는 게 남산은 안산이니까 안산도 뒤에 관악산이 보이면 안 좋은 거야.
예.
음,
아, 알겠습니다.
그냥 남산이 탁 가려버리잖아.
아,
그런데 세종시는 안산이 없어요.
아, 안산이 없다.
세종시는. 안산이 없다니까 바로 세종시 본부가 있잖아.
어,
앞에 금강이 흘러가.
음,
예, 예.
근데 중간에 산이 없어.
음,
거기는 도읍이 되면 나라 망해. 그래서 반쪽 도읍밖에 안 돼.
아하.
행정수도.
음, 그래서 그거만 딱 가지고.
음, 그래서 행정수도구나.
반쪽 도읍은 되지만 실제 안산이 없단 말이야. 남산이.
음, 알겠습니다.
음,
우리 경복궁 앞에 남산이 있어서 강을 막아줘.
음,
음,
근데 거기는 강물이 흘러가는 게 보여. 그러면 어떻게 돼?
음.
나라 망하는 거야.
아하.
무슨 이해가죠? 강물이 이렇게 서쪽으로 흘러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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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강도. 그, 그 정부종합청사.
건강 맞아.
어, 금강이 서쪽으로 흘러가는데 그게 보이니까 안 돼요.
음,
서울은 여기 관악산, 저 산이 있으면 이 한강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똑같이 거기하고 같은 방향인데 서쪽으로 흘러가는데 남산이 이 무슨 모양으로 앉아있냐면 이 목민산이, 목민산이 꼬투리, 누에 꼬치처럼 이 바다 쪽을 싹 다 가리고 있어.
음, 음, 음,
강 쪽을.
음,
청와대에서는 그게 산이 다 가리고 있어.
음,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저 서울역까지 가려버려. 그 다음에 용산 쪽에서 있는 용대가리, 이승만의 집이 있는데 이승만의 별장.
음. 아, 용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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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또 가리고 강이 안 보여.
아,
그 다음에 이쪽에는 와우산이 싹 가리고 있어. 신천 쪽에서. 그러니까 한강은 절대 안 보여.
음,
어? 그러니까 풍수지리가 상당히 좋단 말이야.
음,
어, 완벽하게 강을 가리고 있어요. 근데 강물이 조금만 보여도 안 돼요.
음,
천호동 쪽이 보이면 괜찮기 때문에 인왕산에서 동쪽으로 보고 왕궁을 지었으면 그건 좋지.
음.
들어오는 물은 봐도 괜찮다. 근데 서울이 남쪽을 보다 보니까 흘러가는 물을 바라보면 안 되는 거야. 뒤통수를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앞에 산이 다 가리고 있잖아. 그래서 서울은 그나마 풍수가 오백 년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게 있는 게 격산이 있단 말이에요. 격산. 비봉이 있어서 그게 서쪽으로 있으니까 중국의 지배를 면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좌파가 득세한다. 좌파가 언제나 꿈틀거리고 있다.
알겠습니다.
우파만 있을 수가
그럼 요번에 윤석열이가 나름대로 옮기려는데 나름대로 그게
잘한 거예요?
어, 그게 뜻이 있지.
있니 그러면 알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이렇게 자유를 자꾸 해.
혹시 종려님이 말해준 거 아니에요?
내가 그걸 이야기했더니 그걸 그대로 일실전에서 <laughs> 내가 강의에서 이야기했더니 그 역술인들이 내 팬들이야.
아, 예. 그래. 뭔 사연이 있으니까 죽겸 살기로 저렇게, 예, 시간도 없는데 그냥 옮기고.
옮겨버려요. 그 용산에서는 보면 남산이, 남산이 딱 뒤, 뒤, 뒤산이 되죠.
예,
주산이거든요. 그 남산이 뒤에 산이 안 보여. 관악산이고 뭐, 저, 저 우리 저, 저 무학산이나 비봉이 안 보여.
예, 예. 음,
네, 안산이.
남산이 산이 안산이야.
음,
안산이 돼버리니까 하자가 없어요.
예, 그러네.
하자가. <laughs> 그리고 국방부 건물에서는 강물이 안 보여.
예, 안
어, 그래, 그래요.
음,
보입니다.
어, 강물이 안 보이니까, 한강물이 안 보이니까 거기에 아파트가 막 가리고 있어요, 저쪽으로.
예,
동부 이촌동 아파트가
음,
예,
싹 가리고 있어요.
네.
예,
건진법사가 뭐고 그것들이 다 그럼 총재님 얘기를 좀.
음. 그래, 그걸 다 보고, 보고 그 자리를 한 거야.
예,
어, 그 자리를 해서, 그 자체도 좋아요.
예,
풍수적으로는. 하자.
그럼 그
음,
왜?
청와대를,
남산이 주산이 됐으니까
응.
예,
음,
중국이나 미국에 크게 압박을 안 받는 거야.
이야,
예,
아니, 청와대 들어가면 중국의 눈치를 봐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거기만, 용산만 들어가면 중국 눈치를 안 봐도 된단 말이야.
예,
거기가 그냥 미군이 있던 데잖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어딘가 다 알아버렸어.
<laughs>
남산이 옷 딱 서 있으니까 겹 없잖아, 아무도.
예, 예.
지 마음대로라.
지금 그
그러니까, 아니,
그럼
신라
그러니까,
청와대를 용화대로 해야 되나? 아까 뉴스에 나오대.
이 용화대, <laughs> 용, 용자를 내가지고.
청와대는 청와대로 해야지.
아니죠.
그러면 바꿔야 돼요?
화라는, 와라는 건 기와화자야.
그렇게
그건
예, 예.
와지.
기와집이 아니에요.
그렇죠.
아닙니까?
군이 붙었지, 군.
예.
그,
응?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용산대, 저, 저, 용산대지.
용산대. <laughs>
용, 응?
예,
아니면 용두대라든지. 용대가리.
그,
그 영두대 하면 좀 그렇고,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름이 되는데, 그냥 용산을 갖다가 부를 때는 그냥 대통령, 어, 그냥 군자를 붙이는,
음.
음,
아마 붙이는 게 좋을 거예요. 군자.
영군대 하든지, 영군대 하면 안 돼요?
어, 용군대라든지. 아니, 아니. 음.
용을 여기 있는데, 예,
아니, 영.
어, 그러니까 거기는 내가 이름을 뭐 생각해 본 적이 아닌데, 그, 그 지명이 저 이태원이에요.
하면,
이태원.
예, 예.
이태원 용산 쪽이잖아.
음, 음, 예,
예.
한남동.
음,
뭐 그쪽 지대니까. <clears throat> 그대는, 거기는 실제 이름을 지으려면은 그, 그 이름을 잘 지어야 되거든.
예,
음. 이름을 그 하나 짓긴 지어야 되는데. 아, 단, 단, 거기 대통령이 뭐 거기 있는 것은, 어, 지금 우리가 내가 뭐라고 말을 함부로 할 수 없어.
그렇죠. 맞습니다.
그 뭐, 거기서 얼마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여러 개 없으니까 용산은. 뒤에 남산이 이렇게 받치고 있어.
네, 네, 네,
그 앞에 딱 있단 말이야. 음. 그지? 어. 바로 그 뒤에가 이태원이 그 산줄기예요.
음,
네, 네.
그 남산의 끄트머리가 국방부야.
그러니까요.
<laughs> 그 남산이 뒤에서 짜고 있단 말이야.
예, 네.
응?
거기 또 산이 이렇게 이렇게 또 <laughs> 하나 우뚝 섰어요.
어, 섰어.
예, 예,
그래서 그 풍수를 다 본 거야.
예,
그래서 미군들이 우리 국방부 건물을 거기다 진 거야.
예, 예,
응? 음. 그 대신 이제 안보적으로는 좀 위험해.
예,
안보적으로는 음. 앞으로 한강이, 한강이 청와대 쪽에 있을 때는 곡사, 직사포가 못 날라와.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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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의 포가 그 청와대 못, 못 떨어져요. 북악산이 높잖아. <laughs> 북악산 바로 밑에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포가 남대문 쪽에는 떨어질 수 있지만
음.
예,
그 남, 그, 저, 꼭대기 바로 밑에 떨어뜨리기가 어렵다.
<laughs> 그, 예.
예, 예,
<laughs> 곡사포라도.
음.
예,
그래서 그게 포에서는 안전한 장소.
예, 예,
청와대가. 어, 그리고 포, 청와대는 산이 이렇게 있어서 그 산 밑에 굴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어, 피신이 돼.
예,
그럼 그게 완전한 방어가 돼. 근데 이 평지는 폭탄 투하면 그냥 가버려.
예,
아무리 빵카를 해놔도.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빵카 면에서는 약해. 응?
예.
일장일단이, 일장일단이 있다.
응? 아, 근데 좋은 거는 거기가 동작대교만 건너면 바로
음.
과천 땅굴이 있어요.
과천에 땅굴이 있거든. 그 땅굴에 들어가면 대통령 집무실이 있어.
예,
전쟁 시에. 응? 네? 왜 전쟁이 나면은 일단 한강이 휴전선이 되고 순식간에
예,
음.
북한에서 쳐들어 내려오면은 사람들이 강남으로 도망간단 말이야. 그럼 뭐 한강이 경계선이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걸 두고 싸우게 돼. 일차적으로. 강북은 포기해. 순식간에.
예,
넘어오는 놈들이 위세가 있으니까.
예,
음.
그러면 한강에서 교전하는 거야.
예,
강에 오는 거는 전부 폭격 때리고. 그럼 강은 못 건너.
예,
이런 식이 되겠지. 그러니까 그때 저쪽 빵카에 들어가기가 가깝잖아.
예.
<laughs>
음.
엄청 가깝죠.
가깝. 그럼 작전상 불리한 데가 있고 유리한 데가 있고.
예.
음. 아, 우리는 뭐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전체를 보니까.
아니, 이, 이 송맹이 보니까 선거 끝나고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
<laughs> 얼굴이, 얼굴이, 어.
지금 고생해요. 지금.
아니, 지금 고생하신 그때보다는 훨씬, 예,
어, 그때는
그때는 뭐, 뭐, 모두가
아유, 잠잘
지금도,
다 그렇지.
시간도 없고 다 다니고, 맞습니다.
지금도 우리 법무사님 고생 엄청 해요.
그렇지.
예.
살림 맡아서 하는 것이. 아.
아.